일 일차 다산 정약용이 말하는 당신이 자꾸 무시당하는 진짜 이유. 당신이 자꾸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고 무시당하는 이유. 정말 당신이 착해서라고 생각합니까? 다산 정약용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착한 게 아니라 만만한 것입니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지 않기에 남들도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죠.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위엄이 없으면 무시당하고 가벼우면 근본이 흔들린다. 오늘부터 딱 두 가지만 하십시오. 첫째, 말을 아끼십시오. 가벼운 입은 당신의 무게를 깎아먹습니다. 둘째, 너무 쉽게 웃지 마십시오. 당신의 호의가 당연한 권리가 되지 않게 하십시오. 핵심 메시지. 내가 나를 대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대접하겠습니까? 당신의 품격은 당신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오늘부터 기억하세요. 내 가치는 내가 정한다. 내일은 곁에 두면 반드시 화가 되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구독하고 삼십 일 뒤 달라진 당신을 만나보세요.